오늘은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동물, 동물을 쉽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그 지난 시간에 인물 쉽게 그리기에 대해서 설명했었죠. 인물 그리기. 동물도 동물 그리기도 뭐 머리, 가슴, 엉덩이, 머리, 가슴, 엉덩이 동그라미 세 개를 이용해서 지난번 인물 그릴 때도 머리, 가슴, 엉덩이, 엉덩이 하면서 인물 그리는 법을 했었죠. 그거와 방법은 거의 동일해요. 같은 자연물이니까 사람이나 동물이나. 자연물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원을, 동그라미 원을 그릴 줄 알면은 그리기가 가능하고, 그리고 지난번에 그리고 오프라인 시간에 지난번 오프라인 시간에 잠깐 설명을 했었죠. 직선 같은 경우, 그러니까 자동차라든지 기차라든지 뭐 컴퓨터, 휴대폰 뭐 그런 사물들은, 사물 기, 기기들은 음, 직선과 박스를 박스를 그리고 연결하는 법을 할 줄 알면은 대부분 다 표현이 가능하고, 뭐 사람이나 동물이나 그런 자연물 같은 거는 그 동그라미를 어느 정도 그리기를 할 줄 알면은 어느 정도 음, 인물이라든지 사, 그 동물은 그리기가 가능한 게 특징이에요. 사물은 박스만 그리면은 어느 정도 모든 거의 모든 사물들은 박스만 그릴 줄 알면은 음, 그리기가 가능한 게 특징이고, 직선으로 인물이라든지 자연물이라든지 동물 같은 경우는 동그라미 원 그리기 할 줄 알면은 어느 정도 그리기가 가능하구나. 그러니까 지난번 사람 그리기나 이번 동물 그리기나 뭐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화면을 돌려서 오늘도 역시 화면을 이렇게 돌려서 이거 잠깐 시작을 해볼게요. 잘 보이나? 먼저 잘 안 보이나? 잘 찍히나? 응. 잠깐만, 세팅을 지금 해가지고 선생님이 응, 됐어.
인물, 인물이랑 마찬가지로, 인물과 마찬가지로 동물도 머리, 가슴, 엉덩이 요 세 개만 하면은 끝이란 말이야. 동물도. 근데 동물은 사람과 달리 이렇게 연결하면은, 연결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형태가 나오기 시작하죠. 근데 동물은 사람과 달리 이 주둥이가 튀어나왔죠. 이런 식으로 주둥이가 이런 식으로 튀어나왔죠. 귀도 이렇게 있을 것이며, 이 개가 될까 말이 될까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되는데, 목의 길이가 길어지면은 기린이 될 것이고, 목의 길이가, 길이가 짧아지면 개가 될 것이고, 목의 길이가 어느 정도 중간이 되면은 말이 되겠죠. 말로 이렇게 표현하자고요. 말의 갈퀴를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고, 그 다음에 다리가 말 같은 경우는 관절이 하나, 관절이 하나, 둘, 두 개가 있고 말 발굽이 이렇게 있죠. 표현해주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뒷다리도 마찬가지로 쭉 뻗지만 여기 관절이 있고 관절이 하나 또 있죠. 말 같은 경우에. 그래서 여기 말 발굽도 이렇게 표현해주고, 꼬리도 이렇게 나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뭔지 알겠죠? 말 같아요? 음. 눈도 이렇게 있고. 이게 끝이야. 그 다음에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서 깔끔하게 표현하면 되는 거죠. 말의 움직임 표현 같은 경우에 좀 어느 정도 관찰이 필요하지만 대충 이런 식으로, 대충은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몇 초 안에, 몇 분 안에 어느 정도 표현은 가능하죠. 대충이라도. 뭐 어느 정도 손이 계속 가면은 좀 더 디테일한 요소들을 그릴 수 있겠지만은 시간 관계상 뭐 여러 가지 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오늘 그려봐야 되니까 어느 정도 말 같죠. 이렇게 보면은 말의 형태는 어느 정도 나올, 나오게 되는 거죠. 반대로 똑같은데 그리는 방법은 똑같은데 이제 목의 길이만 변화를 줬을 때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봐볼게요. 똑같이 원을 머리, 가슴, 그리고 엉덩이 연결하면 뭐가 돼? 이제 기린이 되죠. 목의 길이에 따라서 말이 됐다가 기린이 된단 말이야. 어? 뭔지 알겠죠? 귀도 이렇게 튀어나왔을 것이고, 사람과 다르게 주둥이 표현만 해주면 돼요. 뭐 이렇게 튀어나왔겠지. 주둥이가 이렇게 튀어나왔겠지. 그리고 말, 그, 말총이라고 그러나? 처럼 이렇게 막 얘도 이렇게 갈퀴가 있겠지. 갈퀴 표현도 뭐 이렇게 대충 해주고. 사람 그리는 거랑 똑같은데 다만 주둥이만 돌출되게 표현하면 되는구나. 그리고 관절, 어, 관절이 한 여기쯤에 위치하겠지. 다리가 좀 길잖아, 기린 같은 경우에. 그리고 관절이 여기 또 하나 있겠지. 관절 표현에 동그라미 해주고 관절 위치 잡는 거죠. 관절 위치 이렇게 잡아주고 동그라미를 연결하면은 뭐가 돼? 다리가 되는 거죠. 이 안쪽에 다리도 이렇게 대퇴부가 이렇게 될 거, 되겠지. 그리기 쉽죠? 그리고 발목, 발굽과 발목 표현을 어느 정도 이렇게 해주면은, 지금 스케치하는 과정이니까 어차피 이 대충 이렇게 러프하게 스케치 해놓고 나중에 지우개질을 해가면서 깔끔하게 하면 되는 거죠. 대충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완벽한 거를 그리게, 완벽하게 그리려고 하지 말고 대충 이렇게 러프하게 그리기를 한 다음에, 음, 그 다음에 꼬리도 살짝, 꼬리가 얘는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 이 말처럼 이렇게 막 넓은 꼬리가 아니라 꼬리가 살짝 짧죠. 길이는. 이런 건 좀 관찰이 필요하죠. 관찰이 필요해서 머릿속에 있는 거죠. 다른 거는 선생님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동그라미를 연결해줘 가지고 대충 형태를 이렇게 그리는 것 뿐이죠. 지우개질로 해서 형태를 좀 다듬어주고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좀 이상한가? 이게 좀 조금씩 형태를 다듬어 주면은, 그러니까 연진의 채색물감을 준비를 하라고 그랬죠. 지우개가 없으면은 지우개도 하나의 그리기 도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왜 이상하지? 아, 그 기린의 그 뭐야, 이 무늬가 빠져서 그렇구나. 아하, 기린의 무늬가 있죠. 얼룩말 같은 무늬가. 이렇게 뭐 무늬를 채워주면은 되겠지. 이렇게 뭐 구불구불한 무늬가 있어요. 기린에. 기린 무늬가 있잖아. 그러니까 좀 뭔가 이상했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선생님도 기린을 그리는 거를 암기해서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리는 거, 그냥 즉석에서 러프로 그리기 때문에, 만약 기린을 보고 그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고 그리는 게 아니라 러프하게 스케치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기린 무늬를 어느 정도 대충, 아, 이제 조금씩 기린 같아 보이네. 대충. 아, 기린 뿔도 있지? 뿔도 이렇게 살짝, 뿔이 이렇게 생겼나? 살짝 뿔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만져주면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음, 여기만 봤을 때 어느 정도 기린처럼 조금 조금씩 기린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음, 이걸 다 그려야 되나? 시간 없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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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아, 여기에 무엇이 있다라고 그림 안에서 설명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만지면 만질수록 그림이 살아나겠지. 처음에는 기린 같지 않았지만은 무늬를 넣어주니까, 아, 근데 귀찮다 이거 무늬 다 넣어주기. 그러니까 조금만 넣어줄게요. 이거 언제 다 넣어줘? 보는 사람도 지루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늬는 대충 조금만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조금씩 기린의 모습이, 그러니까 무늬가 들어가야지. 어, 조금씩 기린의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네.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 이 여기까지 하는 김에 다 해버릴까?
음, 무늬가 들어가니까 이제 이제서야 기린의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관찰을 해서 표현하면은 좀 더 쉽게 기린의 모습으로 그림이, 그림이 나올 텐데, 관찰하지 않고 그냥 알고 있는 개념을 뽑아내려다 보니까 실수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구조만 알고 있으면은 핵심은 그림으로 그리는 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구나. 그렇구나. 구조, 머릿속에 그 개념과 구조만 있으면은 그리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뭐 개나 말이나 기린이나 동물이나 소도 마찬가지고 뭐 파충류도 마찬가지고. 근데 새는 조금 달라요. 새 그리기는 나중에 다음번에 설명을 잠깐 할게요. 새 그리기는 뭐 포유류와 조금 차이가 있어요. 구조가 다르니까 새 같은 경우는. 이러면 어, 어느 정도 기린처럼 보이네. 이제, 이제 무늬가 조금씩 들어가니까 이제 기린, 기린처럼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기 다 넣어줘, 이쪽 다 넣어줘야겠지 실제로는. 여기. 근데 시간 관계상 뭐 확대해가지고 자세하게 뭐 표현하면은 지우개질도 살살 하며가면서 뭐 콧구멍도 그려야지. 콧구멍도 안 그렇네. 콧구멍도 되게 크더라고. 기린이 이쪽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음. 음, 대충 기, 기린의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무늬가 없, 그러니까 팬더도 마찬가지죠. 팬더에 무늬가 빠지면 팬더 같지 않잖아. 뭐 그러면 말과 말 어느 정도 형태 나왔고 기린도 어느 정도 형태가 나왔죠. 금방 그렸죠. 지금 설명해가면서 대충 스케치 하니까 그렇지. 음, 금방 이렇게 형태가 나왔죠. 음. 그러면 목의 길이가, 그러니까 머리, 가슴, 엉덩이 동그라미 세 개를 목의 기-, 목의 길이의, 목 길이의 차이에 의해서 말이 되고 하나는 기린이 됐네. 그럼 목 길이를 말보다 조금 더 짧게 하면은, 그러니까 개는 거의 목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근데 목 길이를 조금 더 짧게 하면은 호랑이나 사자를 그릴 수 있겠지. 근데 사자 같은 경우, 사자로 그릴게요. 사자. 호랑이는 뭐 얘처럼 무늬를 엄청나게 많이 그려야 되니까 시간 관계상 사자를 그려볼게요. 똑같아요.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펜 설정. 설정을 누가 건드려 놔가지고 골치 아프네. 참, 펜 설정. 일단 그냥 할게요. 아, 누가 설정을 건드려 버려서 반대로 놨지. 아이고, 이 설정 다시 해놔야겠다. 이거 귀-, 아, 참. 이 설정을 누가 건드려 놨네. 또 왜 이렇게 심하게 놨어. 음, 됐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머리 사자로 그려볼까? 사, 사자. 가슴, 엉덩이. 어, 머리, 가슴, 엉덩이 이렇게 해놓고 연결하면 사자가 되는 거죠. 호랑이는 무늬가 너무, 무늬 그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시간 관계상 동그라미 세 개를 연결하면 사자, 된, 사자 된다. 아까 설명했다시피 주둥이가 이렇게 이, 있단 말이야. 주둥이가. 사람은 이 주둥이를 안 그려도 되는데 동물은 주둥이와 귀가 이렇게 튀어나왔죠. 그리고서 뭐 이렇게, 이렇게 좀 뭔가 우수에 찬 눈빛이 있잖아, 사자는. 뭐 고양이과 동물 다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대충 스케치 해주면 되죠. 사자 갈기를 갈기, 갈기를 대충 이렇게 해주고 관절을 한 요 정도의, 요 정도의 관절 위치를 잡아주고, 그리고 앞발이 상당히 고양이과 동물에서 앞발이 상당히 강하죠. 그러니까 좀 강력한 앞발을 이렇게 스케치 해주고, 마찬가지로 커다란 앞발을 이렇게 스케치 해주고, 그리고 뒤쪽에서 뒤쪽으로 보이는 발도 이렇게 스케치 해주고, 그 다음에 갈기 표현해주면 되는 거예요. 사자는 상대적으로 그리기가 편하죠. 호랑이보다. 호랑이는 무늬를 언제든 그걸 다 그려. 사자는 갈기 표현 어느 정도 해주면 되는데. 숫사자죠, 숫사자 지금 그리는 거. 암사자는 조금 더 간단하고. 그래서 그림을 돌려가면서 화면이, 화면, 그러니까 그림을 돌려가면서, 그러니까 손목의 움직임이 한계가 있으니까 사람 팔이 연체동물이 아니잖아. 이런 식으로 큼직하게. 사람 인물 그릴 때도 마찬가지로 손발을 살짝 크게 하, 하고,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동물 그릴 때도 손발을 살짝 크게 해야지 어느 정도 있어 보인단 말이야. 꼬리도 살짝 이런 식으로 꼬리도 뒤에 꼬리가 이렇게 돼 있지. 음. 어느 정도 사자의 느낌이 나오기 시작했죠. 이 끝이 아니라 계속 이제 갈기 표현을 어느 정도 해주고 지우개로 지워가면서 이 구조 잡아놓은 거는 이제 지워주고, 구조 잡아놓은 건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러면은 이제 조금 조금씩 사자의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뭔지 알겠죠? 너무 갈기가 너무 많나 지금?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지난번에 설명 잠깐 했는데 앞에 있는 부분은 살짝 선을 두껍게 하면은 튀어나와 보이겠지. 이쪽, 이쪽 부분이 앞쪽이니까 선이 살짝 두꺼워지고 뒷부분은 선을 살짝 얇게 해주고 그림자 처리를 이렇게 해주면은 뒤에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 어, 벌써 사자가 완성됐네. 이거 관절 지워야겠다. 보기 좀 그렇다. 관절 표현한 것도, 관절 표시한 것도 동그라미 없애주고, 이제부터 조금씩 다듬으면 되는 거죠. 금방 그렸죠. 지금 몇 분 안 걸렸잖아. 사자의 모습을 꼭 보고 그리지 않아도 어느 정도 개념만 있으면은 대충 형태, 그러니까 자세한 형태는 아니지만 대충 형태는 그릴 줄 안단 말이야. 뭐 사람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뭔지 알겠죠? 똑같구나. 인물 그리는 거나 동물 그리는 거나 뭐 거기서 거기구나. 원 세 개만 맨 처음에 그릴 줄 알고 연결한 다음에 동물 같은 경우는 주둥이가 있으니까 주둥이 표현만 어느 정도 해주면은 어, 그림이 어느 정도, 어, 구조가 어느 정도 살아나는구나. 뭔지 알겠죠? 항상 그런 느끼는데 처음 그린 건 제일 못 그려. 그러다 손 조금 풀릴수록 조금씩 잘 그리게 돼. 참 선생님도 신기하네. 그러니까 계속 그리다 보면은 그리면 느는 거니까, 안 그리면은 쪼그라들고 하다 보면은 또 늘고, 뭐 근육과 마찬가지예요. 뭐 그리기 실력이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그리다 보면은 어느 정도까지는 누구나 다 어, 그리기 실력이 어느 정도 되니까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리기 실력이라는 게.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인물 쉽게 그리는 거, 이번 시간에는 동물 동그라미 세 개로 머리, 가슴, 엉덩이, 동그라미 세 개로 동물 쉽게 어, 그리는 거 했어요. 그래서 다음 오프라인 시간에 사물 표현을 이어서 할게요. 다음 오프라인 시간에는 사물 그리는 거, 뭐 컴퓨터라든지 사물은, 사물부터는 정말 쉬워요. 뭐 직선만 그릴 줄 알면은, 그러니까 박스만 그릴 줄 알면은 어느 정도 웬만한 건 다 그리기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